UK그룹 회장님과의 디너 오늘이라고 했나?
네, 6시입니다.
회장님이 긴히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으니까 김비서는 동석하지 않아도 돼.
네, 그럼 전 퇴근하겠습니다.
8시 어때?
네?
같이 와인 한잔 하지. 할 말이 있어.
할 말이요? 그럼 이번에 새로 인수한 일루전 호텔 라운지로 예약해놓겠습니다. 분위기도 살필 겸 해서요.
아니, 장소는 이미 내가 예약해뒀어.
네? 직접 예약하셨다고요? 저기요. 아, 네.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?
아, 어떡하죠? 그거 사사 사이즈 품절인데. 아, 주문은 가능하세요.
그럼 됐어요. 전 지금 입고 나가야 해서.
아, 지금 바로요? 아, 데이트 가시는구나. <laughs>
데이트요? <laughs> 아니에요, 그런 거. <laughs> 고를게요, 제가. <laughs> 네, 작가님.
퇴근했죠? 뭐예요?
전 약속이 있어서.
그래요? 어디서요?
M호텔 라운지에서요.
와, 나 M호텔 근처인데 잠깐 볼 수 있어요?
지금은 좀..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약속이 있어서요.
제안서에 대해 답해주라고 보자고 한 건데 지금 이 마음 변해도 난 몰라요.
잠깐만요. 근데 제가 시간이 많진 않아요.
10분만 내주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요.
네.